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6월 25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과거의 아픈 경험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재해석되고 오늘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귀한 보배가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먼저 이번 주 암송구절인 요엘 2장 32절을 마음에 새기며 시작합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묵상하고 기도할 말씀은 요엘서 2장 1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천천히 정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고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시나요? 특별히 마음에 와 닿는 단어나 구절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 여호와의 날은 기쁨과 감격의 날이 되어야 하겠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에 빠져 있었기에 그 날은 두려움의 때로 여겨졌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기에 요엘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지금 그들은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즉, 세상을 목표로 그곳에서 무엇인가를 얻고 누리고 안착하려고 잘못된 곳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와야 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기 위해서 진심으로 애통해야 하고 통곡하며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12절 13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통곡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과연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시고 다시 받아 주실까요? 죄가 그런 방법으로 사라지게 될 수 있나요? 오늘 본문은 마음을 찢고 울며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용서를 받게 되는 근거는 전적으로 하나님에게 달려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로우심에 달려 있습니다. 13절 하반부입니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기에 우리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망설이지 말고 회개의 눈물과 함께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용서하실 뿐 아니라 자녀를 위한 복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14절에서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이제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 말씀을 어떻게 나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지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나는 여호와의 날을 소망하고 기뻐하는가? 아니면 두려워하는가? 아니면 아쉬워하는가? 아쉬워한다면 그것은 이 세상의 즐거움 때문에 여호와의 날이 오는 것이 미뤄졌으면 은근히 바라고 있다는 뜻이겠죠. 두려워한다면 그것은 여호와의 날이 나의 죄가 심판을 받는 날이 될 것을 걱정하기 때문이겠죠. 여호와의 날을 소망하고 기뻐한다는 것은 십자가의 은혜를 믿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알기에 여호와의 날을 기대하고 소망한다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3장 17절 말씀을 되새겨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에 여호와의 날은 두려움의 날이 아니라 믿는 우리들에게 기쁨의 날이 될 것을 확신하며 감사하고 소망하게 됩니다.
이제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나의 기도를 적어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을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하소서. 말씀으로 늘 자신을 비춰보며 죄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죄 중에 빠진 이들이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을 믿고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가게 하소서. 이번에는 다음 기도 제목으로 중보기도 하시겠습니다. 캐나다의 교육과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갈수록 하나님을 부정하는 교육으로 물들고 있는 캐나다의 학교와 교육기관이 각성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거짓 진리와 세상 가치를 종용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진리가 선포되게 하소서. 교사와 선생님들에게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어 인격적으로 아이들을 양육하게 하시고 학교와 교육기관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어 왕따, 폭력, 음란, 동성애, 성폭행 등의 문제가 사라지게 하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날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진정으로 여호와의 날이 우리들에게 심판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드러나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러기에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은 6월 25일입니다. 아버지, 우리 민족이 안고 있었던 아픔과 또 그것으로 인한 계속해서 파생되고 있는 더 큰 아픔이 우리들에게 있음을 압니다. 여전히 이 세상에는 전쟁과 싸움과 분쟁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날이 있음을 우리 모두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죄 속에 또 다른 죄를 만들어내는 아버지 더 큰 죄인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통회하고 회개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캐나다의 교육과 가정, 하나님 무너져가는 이 두 곳을 하나님 세워주시옵시고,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로 아버지 그것을 새롭게 하고 정화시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